한국은 일본이 없으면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국가다. 그래서 대부분의 한국인들은 아직도 일본에 지배받던 시절을 그리워하고 있다. 여기 독일로 파견와서 한국에 대한 망발을 일삼으며 마을 아이들을 세뇌시키고 있는 일본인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러한 세뇌가 통하나 싶더니 이내 독일 공영방송에서 한국과 관련한 충격적인 영상이 공개되고 이 영상이 독일 전역에 퍼짐에 따라 마을에는 엄청난 역풍이 불기 시작하는데요. 그렇다면 이 마을에서는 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것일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독일 출신의 스베냐라고 합니다. 제겐 제 삶의 전부라고 할 수 있는 아들 토비아스가 있고 아직 초등학생인 아들을 위해서라면 무슨 일이든 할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그런데 요즘 잠을 통 못 이룰 정도로 걱정이 되는 점이 하나 있습니다. 그건 바로 토비아스는 또래에 비해 너무나도 허약하다는 점입니다. 토비아스는 아직 열 살밖에 안 된 녀석이었지만 통 나가서 아이들과 어울리는 법이 없었고 허약 체질 때문에 매번 코피를 쏟기 일쑤였는데요. 물론 지금이야 이러한 아들의 체질이 그다지 문제가 되지 않을 테지만 토비아스가 중학교에 진학하게 된다면 상황은 완전히 달라질 게 분명했어요. 독일의 중고등학교는 굉장히 터프하기로 악명 높고 남자답지 못한 아이들은 따돌림을 당하거나 이유 없이 폭력을 당하는 경우가 다반사거든요. 그래서 저는 결단을 내려야만 했습니다. 그건 바로 아들이 강제로라도 밖에서 운동을 할 수밖에 없도록 무술을 배우게 하는 거였죠. 다행히 마을에는 한국의 무술인 태권도 도장과 일본의 무술인 가라테 도장이 있었기에 아들이 허약 체질을 벗어나기 위한 환경은 충분해 보였습니다. 당연히 운동을 죽기보다 싫어하는 토비아스는 격렬하게 저항하며 절대로 운동을 하지 않겠다는 의지를 보였지만 저는 그런 토비아스를 억지로 끌고 갈 뿐이었어요. 제가 아들을 끌고 간 곳은 바로 가라테 도장이었습니다. 사실 태권도 도장도 매우 매력적이긴 했어요. 일단 태권도 도장은 하원 버스를 운영해서 아이들을 집까지 안전하게 데려다 준다는 것도 매력적이었지만 태권도 도장에서는 운동뿐만 아니라 별도의 예절 교육이나 수학 교육까지 시켜주었기에 학부모 입장에서는 분명 구미가 당길만 했죠. 그러나 태권도 도장에 다니는 아이들은 전부 다 너무 착해 보였고 뭔가 자신의 몸을 지키지 못할 것 같은 허약한 느낌이 들었기에 저는 태권도는 배우나마나한 약한 무술이라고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여러 공부를 시켜준다는 점도 태권도의 열등한 면모를 숨기기 위해 끼워 팔기 개념으로 제공하는 거라는 생각이 들었죠. 무엇보다도 제가 태권도를 선택하지 않은 가장 결정적인 이유는 따로 있는데요. 그건 바로 저는 한국은 후진국이고 문화적으로도 낙후된 국가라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사실 저는 몇 년 전까지만 해도 한국에 대한 어떠한 편견도 없었어요. 그러나 저희 마을에 일본인 가라테 관장이 찾아왔고 가라테 도장을 차리면서부터 마을에는 이상하리만큼 한국에 대한 비난 소식들이 가득 차기 시작했죠.
마을 광장 한복판에 한국의 열악한 모습들과 한국인들의 야만적인 행위들을 낱낱이 적어놓은 팸플릿이 발견된다거나 또 한국은 일본을 그대로 따라한 아류국가라며 한국인들 중 구십 퍼센트가 일본의 지배를 받던 때를 그리워한다며 한국인들은 식민지 근성이 있는 노예들이라는 광고까지 나돌아다녔거든요. 도대체 이런 짓을 누가 한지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이런 황당한 사건들이 반복되니 한국에 대한 편견이 일절 없던 도화지 같던 제 마음은 점점 한국은 기피해야 하는 국가라는 생각으로 물들어 버렸죠. 하지만 일본의 경우는 완전히 달랐습니다. 일본은 워낙 선진국으로 이름 날리고 있기도 했고 또 독일과 일본은 기술적으로 매우 뛰어난 국가라는 공통점이 있었기에 많은 독일인들이 일본에 대한 호감을 갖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저는 뭔가 일본의 무술이라면 믿을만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실제로 가라테를 배우는 아이들은 꽤나 강력해 보였죠. 그러나 치명적인 단점도 함께 가지고 있었습니다. 정말 이상하게도 가라테를 배우는 아이들은 하나같이 기고만장하고 버릇이 없는 경우가 많았고 더 이해할 수 없었던 부분은 가라테 도장의 아이들은 꼭 한국은 후진국이라는 말을 입버릇처럼 달고 살았거든요. 저는 도대체 가라테 도장에서 무엇을 배우길래 저런 말을 하는 건지 걱정도 들었지만 아무튼 엄마인 제가 가정교육만 잘 시킨다면 토비아스가 다른 아이들처럼 교양 없게 크지는 않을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일단 토비아스에게 가장 중요한 건 인성교육이 아닌 신체적인 강함이었거든요. 그렇게 토비아스는 강제로 가라테 도장에 다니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토비아스가 가라테를 배우면서부터 상황은 정말 예상치도 못한 방향으로 흘러가기 시작했어요. 왜냐하면 조금 약하긴 했지만 그래도 항상 남을 배려하고 착한 녀석이었던 토비아스는 난데없이 한국 보고 후진국이라며 업신여겼고 또 자신이 배운 가라테 무술을 사용하며 키우고 있는 애완견을 학대하는 절대로 해서는 안 될 행동을 했거든요. 하지만 가장 충격적이었던 점은 따로 있었습니다. 그건 바로 토비아스는 독일에서 절대로 허용되지 않는 나치식 경례까지 하는 지경에 이르렀기 때문인데요. 토비아스가 집에서 그런 경례를 해서 망정이지 만약 밖에서 그런 짓을 했다면 이건 마을에서 쫓겨날 수도 있는 심각한 행동이었습니다. 저는 토비아스의 행동을 보자마자 정말 패닉에 빠졌고 도대체 그런 경례는 어디서 배운 거냐며 토비아스를 몰아세웠는데요. 그런데 토비아스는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기는커녕 왜 독일을 자랑스러워하지 않냐는 뜬금없는 말을 하더니 그대로 핵 방으로 들어가 버리더라고요. 그렇게나 착한 녀석이었지만 아들은 가라테를 배운 이후 완전히 괴물이 되어버린 것입니다. 저는 그러한 아들의 모습에 경악을 하며 당장 가라테 수업을 그만두라며 소리를 질러버렸는데요.
그런데 토비아스는 가라테를 다니지 못하게 하면 가출을 할 거라는 상상치도 못한 협박을 하는 거 아니겠어요? 저는 완전히 구제불능이 된 아들의 모습에 기겁을 했지만 아들은 여전히 나치식 경례를 한다든지 또 뜬금없이 한국은 후진국이며 태권도는 가라테의 아류작인 가짜무술이라며 쉴 새 없이 한국 비하를 이어가더군요. 하지만 저는 이런 아들의 폭주를 도저히 말릴 수가 없었습니다. 그러다 이러한 완전히 망가진 저희 가족의 큰 전환점이 발생하게 되었죠. 그건 바로 가라테를 배운 뒤 일본에 푹 빠져버린 아들이 티비를 보고 있을 때의 일이었는데요. 토비아스는 그날도 일본 관련 소식을 전해주는 내용의 방송을 시청하려고 했고, 그건 바로 독일 공영방송에서 제작한 한국과 일본을 비교하는 영상이었습니다. 아들은 독일 방송사에서 이 영상을 통해 한국은 후진국이고 일본은 선진국임을 밝혀줄 것을 기대했는지 두 눈을 초롱초롱하게 뜨고 티비 속 화면에 집중하더라고요. 그런데 내용은 가히 충격적이었어요. 바로 백여 년 전까지만 해도 일본의 식민지였던 한국이 지금은 일본을 경제적으로 완전히 압도하고 있고, 심지어 현재의 한국은 제이 차 세계대전 당시만 해도 세계에 상당한 영향력을 끼치며 강력한 군사력을 보여줬던 일본을 군사력 면에서 진작에 추월했다는 도저히 믿지 못할 말을 해왔기 때문인데요. 그리고 객관적인 군사력 순위만 놓고 봐도 한국은 세계 군사력 순위 오 위, 그리고 일본은 육 위를 기록하며 그야말로 한국은 피지배 국가 중 유일하게 지배국가를 앞지른 국가라고 하더군요. 이러한 뜻밖의 내용에 토비아스는 무척이나 당황한 듯 두 눈을 동그랗게 떴습니다. 그러고는 일본인 가라테 관장이 일본은 세계 최고의 군사력을 가진 국가며 언젠가는 독일과 손을 잡고 다시 한번 세계를 지배할 거라고 말했다는 충격적인 말을 건네왔는데요. 그리고 후진국 한국은 일본의 도움 없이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무능한 국가기에 일본은 한국을 가장 먼저 식민지로 만든 뒤 차례차례 세계를 점령할 거라는 말을 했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토비아스를 말을 듣고 이제야 모든 퍼즐이 맞춰지는 듯한 느낌이 들었습니다. 아무래도 일본인 가라테 관장은 제정신이 아닌 모양이었고 그가 오면서부터 마을에 한국에 대한 나쁜 이미지가 심어진 것만 봐도 한국을 후진국이라며 비하하는 팸플릿과 광고는 전부 일본인 가라테 관장이 한 짓인 모양이었습니다. 하지만 더 충격적이었던 점은 따로 있었어요. 독일 방송사는 이내 생각지도 못했던 한국의 강력한 면모를 방송하기 시작했거든요. 한국은 진작에 일본을 추월했습니다. 이건 가장 객관적인 지표인 세계 군사력 순위만 참조해봐도 알 수 있는 부분이죠. 그런데 일본 입장에서 가장 암울한 점은 이러한 역전된 한국과 일본의 격차는 점점 벌어지기만 하고 있고 일본에겐 도저히 한국을 따라잡을 방법이 보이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이건 정말 이상한 상황입니다. 일본의 식민지배 당시 한국인들은 일제에 의해 쇠붙이마저 전부 빼앗겨 정말 아무것도 없는 상태였고, 심지어 한국전쟁 발발 당시 한국은 그 흔하다는 전차 한 대도 없는 국가였습니다. 그래서 한국전쟁이 끝난 이후 모두가 한국을 가망없는 국가로 취급했고, 실제로 한국은 소총 하나도 제대로 만들지 못하는 형편없는 기술력을 가지고 있었죠. 그러나 그로부터 백 년도 지나지 않은 지금 한국의 방위산업은 항공, 육상, 해상에 걸쳐 세계적 수준의 자체 기술력을 가지게 되었고, 결국 자급자족과 혁신 모두를 챙기는 기적을 이뤄냅니다. 이들의 공군력만 봐도 스텔스 기능과 모듈형 프레임으로 설계된 한국의 사 점 오 세대 전투기는 한국이 외국 공급업체에 의존하지 않고도 최첨단 전투기를 생산하고 업그레이드할 능력을 갖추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데요. 그 대표적인 예가 바로 엘아이지 넥스원 및 한화와 같은 한국의 현지 기술회사가 함께 개발해낸 케이에프 이십일 보라매 전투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한국이 자체 개발하고 개조 및 업그레이드의 모든 측면을 통제할 수 있는 이 최첨단 전투기는 미국을 제외한다면 다른 모든 국가들의 주력 전투기를 압도할 수 있는 공중의 지배자 역할을 수행할 수 있죠. 사실 이건 정말 말도 안 되는 상황입니다. 제이 차 세계대전 당시 엄청난 영향력을 끼치며 군사강국으로 이름 날렸던 일본의 경우 현재 대부분의 군사 기술들을 미국에 크게 의존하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그 대표적인 예가 바로 에프 삼십오입니다. 물론 한국도 에프 삼십오를 보유하고 있지만 적어도 한국은 다른 기종의 스텔스 전투기를 생산해낼 능력이 있지만 일본은 이러한 기술력이 전무하고 미국으로부터의 에프 삼십오 수입에 전적으로 의존하고 있습니다. 당연히 미국의 소프트웨어 업데이트, 부품 교체 및 유지보수가 필요하며 이는 일본으로 하여금 많은 시간과 비용을 소모하게끔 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일본은 이 전투기에 대한 독립적인 통제력이 부족하며 특정 전략적 요구에 맞게 항공기를 조정하는데 지연이 발생하고 있고, 이는 한국이 케이에프 이십일을 완전히 통제하는 것과는 극명한 대조를 이룹니다. 이러한 의존성으로 인해 일본은 분쟁 시 독립적으로 대응할 수 없는 전략적 불리한 상황에 처한 반면 한국은 신속하고 단호하게 대응할 수 있다는 것이죠. 즉, 일본은 어떤 분쟁 상황이 생기더라도 늘 미국의 눈치를 봐야 하지만 한국의 이러한 첨단 전투기를 독자적으로 생산하고 관리할 수 있는 능력은 한국이 전략적 유연성과 신속한 배치에서 우위를 점하고 있다고 할 수 있으며, 한국은 첨단 자립 공군 능력을 갖춘 동아시아 유일의 국가이자 역내를 지배하는 선도자의 역할을 한다고 말할 수 있게끔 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지만 얼마 전까지만 해도 전차 하나 없던 그 가난한 국가가 말이죠.
이건 정말 충격적인 내용이었습니다. 저는 한국이 이렇게나 선진적이고 기술적으로 탁월한 국가일 줄은 꿈에도 몰랐거든요. 특히나 일본은 기술 강국으로 너무나도 유명한 국가였기에 그런 일본을 기술로 찍어 누른다는 건 한국은 독일보다도 강력한 기술력을 가졌다는 것을 의미했죠. 특히나 이러한 한국의 강력한 군사력은 남자아이인 토비아스 입장에서는 더욱 흥미롭게 느껴진 모양이었는데요. 아무래도 남자아이들은 군사무기에 관심이 많을 수밖에 없고 도대체 누가 알려주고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아들은 가라테 도장에 다니면서부터 군사무기에 대해서도 어느 정도 파악하고 있었기에 토비아스는 이러한 한국과 일본에 대한 군사 비교 영상을 매우 흥미롭게 보더라고요. 아무래도 토비아스의 잘못된 생각을 바로잡는 데는 이보다 효과적인 영상도 없어 보였고 처음에는 그렇게나 일본을 응원했던 토비아스지만 어느샌가부터 아들은 누가 이기는지에 대해서는 관심이 없고 그저 군사 무기를 구경하는 재미로 영상을 계속 시청하는 듯 보였습니다. 그리고 이내 더욱 충격적인 영상들이 공개되기 시작했죠. 그러나 일본 입장에서 더욱 뼈아픈 상황은 따로 있습니다. 그건 바로 한국이 케이투 블랙팬서 전차라는 압도적인 무기를 개발해냈다는 거죠. 많은 분들이 아시다시피 한국의 케이투 블랙팬서는 일부 지역에서는 미국과 유럽의 화력을 능가하는 세계에서 가장 진보된 주력 전차로 꼽히기도 합니다. 자동 장전장치, 레이저 유도 화력 제어 시스템, 더 나은 발사 각도를 유지할 수 있게끔 하는 독특한 수압 서스펜션을 갖춘 케이투는 탱크 혁신의 정점을 보여주고 있죠. 문제는 한국은 이러한 국산 탱크를 통해 국방력을 강화했을 뿐만 아니라 경제적인 측면에서도 상당한 이익을 보고 있다는 점입니다. 최근 폴란드와 같은 국가에서 방위력 업그레이드의 일환으로 백팔십 대 이상의 케이투 전차를 주문하는 등 한국의 방산업은 국제적인 인지도와 수출 성공을 거두었거든요. 이러한 한국의 기술력의 성과에서 주목해야 하는 점은 한국은 이렇게 벌어들인 외화를 다시금 방산 연구개발 분야에 투자하여 계속해서 더 나은 군사무기들을 개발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이러한 외화벌이에 의한 재투자야말로 한국이 빠른 시간 내에 압도적인 기술 강국으로 올라설 수 있던 비결이자 전 세계에서 오직 한국만이 생각해낸 천재적인 전략입니다. 대부분의 국가들은 외화를 벌거나 부를 쌓으면 연구개발에 투자하는 것이 아니라 그 상황에 안주하기 바쁘거든요. 하지만 한국은 만족을 모르는 국가이자 매우 뛰어난 통찰력을 가진 국가였죠. 자, 그러면 일본은 어떨까요? 분명 얼마 전까지만 해도 일본의 주력 전차인 십식 전차는 강력한 성능으로 꽤나 관심을 끌었습니다. 그러나 한국의 케이투와는 달리 십식 전차는 각도 조절에 있어서 엄청난 한계를 보여주고 있고 산악 지형에서도 케이투보다 열악한 기동성을 보여줄 뿐만 아니라 또 사거리도 밀리는 상황이죠. 그러나 일본이 앞으로 한국과 같은 최첨단 전차를 개발할 수 있을 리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한국은 기술력을 수출하며 계속해서 외화를 벌어오고 있고 재투자를 통해 기술력을 강화하고 있지만 일본은 이미 한국의 압도적인 기술력에 뒤처져 거래 국가를 많이 빼앗긴 상태라 외화를 벌어올 마땅한 방법이 없게 되어버렸거든요. 즉, 가난해진 일본은 한국과의 기술 격차를 좁히기는커녕 계속해서 벌어지기만 하며 곤두박질치는 상황이라는 것이고, 더 중요한 건 일본에는 희망조차 보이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저는 한국의 이러한 엄청난 저력에 정말 깜짝 놀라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토비아스도 마찬가지로 꽤나 충격을 받은 눈치였죠. 그런데 아들은 이내 생각지도 못한 혼잣말을 하는 거 아니겠어요? 한국이 훌륭하다는 건 알겠어. 그런데 이건 너무 불공평한데. 일본은 섬나라고 해군이 강력한 국가잖아. 그런데 왜 해군력만은 쏙 빼놓고 말하는 거야? 그러나 토비아스의 그러한 불평은 단 삼 초 만에 쏙 들어가고 말았죠. 왜냐하면 리포터는 이내 경악을 금치 못할 말을 시작했거든요. 충격적이겠지만 해군력도 마찬가지입니다. 현재 한국은 그렇게나 압도적인 것처럼 보였던 일본의 해군력을 거의 따라잡은 상태고, 심지어 이와 관련된 국가수주 경쟁에서도 일본을 완전히 짓누르고 일본으로부터 막대한 경제적 이익을 뺏어오고 있거든요. 해군은 일본의 주력 군대이고 한국 입장에서는 주력 군대가 육군과 공군이기에 한국이 일본의 해상 기술력을 거의 따라잡았다는 건 꽤나 이상하게 들릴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은 일본은 전범국이고 그에 상응하는 제재를 받았다는 것을 잊으면 안 됩니다. 한국은 그 틈에 빠르게 군사무기를 개발했고 현재 일본이 지배하고 있던 잠수함 국가 수주마저도 전부 따오고 있는 도저히 믿지 못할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그 대표적인 예가 바로 인도네시아 잠수함 계약입니다. 한국의 대우조선해양은 일본과 유럽 기업들을 제치고 인도네시아 해군의 이백구 천사백형 잠수함 세 척을 건조하는 십일억 달러 규모의 계약을 체결했거든요. 이 계약은 특히 첨단 해군 기술 분야에서 한국의 영향력이 세계 방위시장에서 점점 커지고 있다는 점에서 의미가 컸습니다. 일본의 미쓰비시 중공업과 독일의 티센크루프 마린 시스템즈 등 쟁쟁한 기업들도 이 계약에 입찰했으나 한국은 이러한 강력한 경쟁자들을 손쉽게 이겨내며 이제는 자신들이 주도하는 시대가 왔음을 전 세계에 알리게 되었죠. 물론 한국이 이번 경쟁에서 승리한 것에 대해 많은 사람들이 의문을 표했습니다. 한국이 비약적으로 해군력을 증강한 것은 맞지만 그래도 아직까지는 일본이 기술적으로 우위에 있다고 평가받고 있었거든요. 하지만 한국은 여기서 천재적인 협상력을 발휘해서 그러한 조금의 기술력 차이를 메꾸게 됩니다. 일단 한국은 이전에 튀르키예와 인도를 포함한 다른 국가에 성공적으로 해군 함정을 인도했고 오히려 계약 일정보다 더 빠르게 건조를 성공했기에 많은 국제적 신뢰를 얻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일본은 약속을 잘 지킨다는 국제적 명성과는 달리 많은 지연을 발생시키는 국가로 이미 업계에서는 일본의 정시성을 믿지 않는 상태였습니다.
또한 한국의 제안은 잠수함 자체에 관한 것뿐만 아니라 인도네시아의 특정 해군 문제에 직접 대응하는 맞춤형 솔루션을 제공하는 거였다는 점도 한국의 천재적인 외교력의 일례입니다. 인도네시아는 만 칠천 개 이상의 섬을 보유한 군도국가로 독특한 해양안보 문제를 안고 있는데요. 한국은 인도네시아의 방대하고 파편화된 해양지역 순찰의 복잡성을 직접 해결하기 위해 훈련, 유지보수 및 작전 지원을 포함한 맞춤형 패키지를 설계했고, 이는 한국이 군사강국이라는 강점과 딱 맞아떨어져 인도네시아로 하여금 엄청난 매력으로 작용했습니다. 한국은 또한 잠수함 인도뿐만 아니라 해군 훈련, 교류 프로그램, 심지어 미래 해군 자산에 대한 공동개발 기회까지 포함하는 장기적인 전략적 협력을 제공했는데요. 방위 협력에 대한 이러한 광범위하고 포용적인 접근 방식은 인도네시아의 즉각적인 전략적 요구와 장기적인 전략적 요구를 모두 해결했기 때문에 인도네시아 입장에서는 기술력이 조금 떨어지지만 일본이 아닌 한국의 손을 잡을 수밖에 없던 거였죠. 그야말로 한국은 하드웨어 판매에서 벗어나 장기적이고 다각적인 파트너십을 구축하는 전략적인 협상력을 가지고 있었고, 이게 바로 이 작은 나라가 순식간에 가난을 벗어나 세계 최고의 기술 강국으로 발돋움한 비결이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일본은 이러한 한국의 강력한 모습에 도저히 대응하지 못했고, 결국 기존의 선진국이자 경제대국, 그리고 기술 강국의 자리 모두를 한국에 내어주고만 것이죠. 이제는 한국이 일본의 식민지가 아닌 일본이 한국의 기술 식민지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충격적인 영상은 마무리되었고, 저와 토비아스 모두 충격을 받고 몇 분간 멍하니 앉아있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양국의 완전히 뒤바뀐 운명을 보게 된 아들은 그제야 자신이 그간 세뇌를 당했다는 것을 인지하게 된 모양이었죠. 결국 토비아스는 자신의 잘못을 모두 인정하고 자신의 가라테 관장은 운동 시작 전후로, 그리고 운동 중에도 계속해서 일본의 강력한 점과 한국의 후진적인 점, 그리고 왜 한국이 망해야 하는지를 설교했다고 실토했는데요. 정말로 일본인 가라테 관장의 사상은 정상이 아니었던 모양이고, 가라테를 배우는 아이들의 상태가 매우 좋지 않고, 또 아직 한국에 대해 잘 알 리가 없던 아이들이 뜬금없이 한국을 욕해댔던 것도 전부 이러한 일본인 관장의 세뇌 때문인 것 같았습니다. 그래서 저는 남몰래 일본인 관장에 대한 뒷조사를 하는 동시에 토비아스의 도복에 몰래 녹음기를 켜서 체육관에 보내게 되는데요. 그리고 저는 곧 경악을 금치 못할 사실을 알게 되었죠. 바로 알고 보니 일본인 가라테 관장은 혐한 서적을 써서 일본에 출판하는 부업을 하고 있었고, 심지어 그의 책은 일본에서 베스트셀러까지 달성했다고 했는데요. 아무래도 일본은 혐한이라는 카테고리까지 있을 정도로 한국 비하에 진심인 사람들이기에 이러한 혐한 서적이 매우 잘 팔린다고 하더라고요. 아무튼 일본의 혐한 서적을 판매한 수익과 일본인들로부터 지원금을 받은 가라테 관장은 이 돈으로 선동자료를 제작해 독일에 뿌리고 있던 것입니다.
저는 이러한 일본인들의 음습한 모습을 보고 일본인들은 백 년 전만 해도 자신들의 식민지였던 한국이 지금은 자신들보다 훨씬 잘 나가는 상황에 열등감을 느껴 한국을 욕하고 있는 거라고 확신하게 되었습니다. 아니, 남보다 더욱 열심히 해서 다시 이길 생각을 해야지 다른 사람까지 끌어내리려는 선택을 하다니 저는 일본인들의 못된 심보에 학을 떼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그 전에 일본은 한국을 수탈한 전범국이자 침략국임에도 이에 대한 반성도 하지 않고 한국을 깎아내리고 있는 점이 너무나도 한심해 보였어요. 적어도 독일은 이러한 문제에 대해 진심으로 사죄하고 학교에서도 교육을 하고 있는데 말입니다. 심지어 그렇게 녹음된 자료도 정말 충격적이더라고요. 일단 일본 가라테 관장은 자신이 굳이 독일로 온 이유는 일본과 독일은 동맹관계이기 때문이라며 망발을 해댔는데요. 이건 정말 말도 안 되는 상황이었습니다. 독일은 전범국으로서 반성하고 있기에 절대로 이와 관련한 문제를 입 밖으로 꺼내는 법이 없지만 일본은 반성은 안 하고 오히려 세계에 엄청난 악영향을 끼치던 시절을 자랑스러워하고 있었기 때문이죠. 심지어 일본 관장의 가라데 도복에는 일본 전범기까지 그려져 있었는데요. 아마 다른 독일인들도 일본 전범기에 대해서는 잘 모르니 지금까지는 아무도 딴지를 걸지 않은 모양이었습니다. 이건 독일 무술 관장이 하켄크로이츠 전범기를 도복에 달고 무술을 가르치는 경우와 같았고, 만약 독일에서 이런 일이 발생한다면 관장은 무조건 지도자 자격 박탈에 학부모들로부터 맞아 죽을 게 분명합니다. 그러나 일본은 아직도 이런 말도 안 되는 사상과 왜곡된 역사관을 가지고 있다는 점에 매우 소름이 돋더라고요. 심지어 일본인 관장은 일본과 독일이 다른 나라를 침략한 건 올바른 결정이었고, 일본과 독일은 한국과 같은 원시국가의 문명을 전파하려고 들어간 것이기 때문에 문제될 것이 없다는 말도 안 되는 사상까지 주입하고 있었는데요. 아무래도 가라테를 다니던 아이들이 나치 독일과 일본을 우상화하는 이해할 수 없는 행동을 했던 이유도, 마을의 한국은 후진국이라는 소문이 퍼진 이유도 전부 가라테 관장 때문이었고, 저는 자신들의 잘못을 인정하지 않는 일본의 학을 떼며 곧바로 토비아스를 태권도 도장으로 옮겨버렸습니다. 그리고 충격적이게도 아들의 망나니 같은 면모는 태권도 도장을 다닌 지 단 이 주 만에 완전히 바뀌게 되었죠. 일단 학부모 참관이 불가능한 가라테 도장과는 달리 태권도 도장은 언제든지 학부모 참관이 가능했는데요. 이는 저로 하여금 엄청난 신뢰감을 주었고, 한국은 일본과는 달리 모든 것이 투명하고 정직한 국가라는 것을 곧바로 느끼게 해줬습니다. 물론 태권도 수업도 매우 인상적이었죠. 일단 태권도 수업은 분명 무술 수업임에도 필요할 때만 힘을 사용하고 항상 자제해야 한다는 매우 특이한 원칙을 고수했는데요.
태권도는 자신의 기술이 다른 사람에게 해를 끼치는 것이 아니라 자신과 다른 사람, 특히 자신을 방어하지 못하는 약자들을 보호하기 위한 것이라고 가르쳤거든요. 한국인 태권도 관장은 태권도는 절대로 싸우는데 사용하면 안 된다고 강조하면서도 대신 괴롭힘이나 불의를 본다면 반드시 맞서 싸우도록 가르치고 있었는데요. 그리고 실제로 태권도는 정말 까딱 잘못 사용했다간 큰 인명사고가 발생할 수도 있겠다 싶었을 정도로 강력한 발차기 공격과 상대방과 붙었을 경우 주먹까지 사용하는 그야말로 매우 실용적인 종합무술이었어요. 그리고 한국인 태권도 관장은 아이들에게 예절과 공부도 가르쳤기에 가라테를 배웠을 때는 그렇게나 집에서 깽판을 치던 토비아스는 태권도를 배우고 나서부터는 제가 숟가락을 먼저 들지 않으면 자신도 숟가락을 들지 않는 매우 대견한 모습까지 보이더군요. 그야말로 한국은 무술의 수준마저도 일본을 완전히 압도하고 있던 것입니다. 결국 토비아스는 태권도를 통해 몸과 마음 모두 강해질 수 있었습니다. 언제 한번은 토비아스에 반해서 문제를 일으키던 아이가 결국 다른 아이를 폭행까지 하며 선을 넘었다고 했는데요. 그러자 그렇게나 허약했던 토비아스는 문제를 일으키는 아이를 태권도 돌려차기 한 번에 쓰러뜨려서 아예 다시 싸울 의지조차 잃게 하는 놀라운 모습을 보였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토비아스 덕분에 학급에는 다시 평화가 찾아왔다고 했죠. 저는 토비아스의 이러한 무용담을 듣자 태권도장에 다녔던 아이들이 왜 그렇게나 착하고 주먹 한 번 내지르지 못할 것처럼 보였는지 이해가 가기 시작했습니다. 태권도장에 다니는 아이들은 분명 가라테를 배우는 아이들보다 강력했지만 태권도는 살상무술이 아닌 자신과 주위 사람들을 지키는 무술이기에 그저 과시하지 않고 있던 것일 뿐이었어요. 만약 행동으로 보여줘야 할 때가 된다면 그때는 태권도의 진가를 확인할 수 있는 거죠. 그야말로 태권도는 뭐 하나 흠잡을 것 없는 완벽한 무술이었던 것입니다. 아, 일본인 관장에 대해서는 제가 그의 실체를 마을에 까발린 덕분에 결국 그는 분노한 마을 사람들로부터 죽지 않을 만큼만 흠씬 두들겨 맞았다고 했는데요. 심지어 그는 경찰 조사를 받던 와중 독일의 각종 커뮤니티에서 나치 정권을 옹호하고 여론을 조작한 정황까지 포착되어 꼼짝없이 실형을 살게 되었다고 하더라고요. 다행인 점은 일본인에 의해 세뇌당했던 아이들은 한국인 태권도 관장이 집중적으로 교육시켜준다고 했기에 다시금 정상적인 생활을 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됐는데요. 물론 몇몇 마을 주민들은 한국이나 일본이나 똑같은 놈들 아니겠냐며 태권도장도 내쫓아야 한다고 주장하긴 했지만 저는 기적을 직접 목격한 사람으로서 거의 태권도 홍보대사가 되어 사람들을 설득했고 결국 오히려 더 많은 아이들이 태권도장에 등록하는 웃지 못할 상황이 연출되기도 했습니다. 아무튼 저는 한국이라는 국가에 대한 존경과 감사를 느끼고 있으며 언젠가는 저희 가족에게 기적을 선사해준 한국에 꼭 가볼 생각입니다. 제가 준비해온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이상 세모튜브였습니다.